마, 엄마가 안 부르나!
드디어
Go home! 가세요! 엄마가 부릅니다! 말뚝딜을 못하게 하려고 하는 게 더 큽니다. 상대 오레이디. 아, 안 좋은데 이거. 탑자오 모르겠어요.
데마시아의 적들
라인 크리, 라인 프리징이라던가 이런 거를 좀 완벽하게 하시는 분이면 좋지 않을까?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상대 오레이디라 탱을 가야 하나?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용의 힘이 차오르는 것.
<coughs> 그치.
간다고.
독저구 좋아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근데 그 옛날 얘기야. 근데 좀
이제 도망치는
좀 옛날 얘기 같더라고요 저는.
아니라면 죽음뿐.
카밀. 카밀이라. 카밀 에이디로 하면은 그냥 이기거든요?
가차없이 처단한다.
에이피로 하면은 좀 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냐 왜.
그럼 아가씨의 손을 더럽힐 수 없지.
이득 봤어?
겁쟁이 냄새가 나는데.
오케이. 탑라인도 밀고 있어가지고 좋네요.
전투 전에 정적이.
카밀의 약점, 라인 클리어가 너무 약해 얘는. 그래서 쉬바나한테는 좀 상대하기 편한 챔프입니다.
분노의 날개야. 기다림은 언제나 최대의 보상을 약속하지.
살짝 빠지고 카밀 내려가요.
저들은 마지막을 보게 되리라.
top 쉬바나의 목표 중에 하나가 뭐냐면 상대 정글을 top으로 끌어들이는 거예요.
가차없이
top이 carry하는 방법. 이런 느낌. 그리고 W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안 보이니까 이로만 farming하시고 W는 약간 도주하는 의도.
없어.
그리고 상대 무빙만 봐도 살짝 얘가 왔는지 안 왔는지 좀 알 수 있거든. 살짝 온 느낌이긴 한데 안 왔어.
선택지는 언제나 둘이다.
내 아버지의
이건 안 왔네요.
아니면 틀린 쪽. 성공과 실패는 적은 영이야.
오케이. 당기죠. 요번 거, 요번 파트만 당길게요. 와드가 없어가지고 지금 뒤에 거를
멸망. 찾는 자에게 기회가 있을지니.
까비. 일 대일. 아, 이거 좀 탱으로 할까요, 이번에?
인내심이 바로
좀 빡신데? 그러니까 붙는 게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도망치는 내게 저들은 아무것도
더는 못 참는다.
분노의 날개야.
요거는 에이피를 조금 고려, 고려만 해볼게요. 예, 굳이 템을, 룬을 이렇게 들었다고 에이피를 고집할 필요는 없거든요.
나 같은 존재는
미래는 준비된 자의 것.
삼십일 대 이십일. 일단은 라인에서 유리함을 좀 먹읍시다.
널 잡으러 간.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는 못 참는다.
디에고를 좀 억울하게 당하네.
인내심이 바로 최상의 선물이다.
이게 바로 슬로우 푸시예요, 여러분들. 요즘 핫한.
데마시아의 힘으로
승리하리라.
좋아요. 여기서 이제 약간 집에 보내기만 해도 이득. 쉬바나는 용모드랑 용모드 아닐 때랑 그 파괴력의 차이가 어마어마합니다. 집에 가야지 이제.
나 같은 존재와 맞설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씨에스 차이를 이제 벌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굳이 에이피템이 없어도 할 수 있다라는 거. 있으면 더 좋고.
내 분노를 느껴봐.
조냐 갑시다 이거. 생각해보니까 내가 에이피 쉬바나로 적어놨어.
분노의 날개야.
마 사람이 그냥 어 에이피 가는 거 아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딸피의 육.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딸피의 육 까비.
데마시아의 힘 아래 승리하리라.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잘해 잘해.
더는 못 참는다.
미니언은 우리 쪽으로 유리하게.
좋아.
지금 포탑 다이브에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카밀이.
준비된
가차없이 쳐.
좋아요.
아,
존나 무섭지 이 자식아. 에? 집에 가야지. 엄마가 안 부르나? 마, 엄마가 안 부르나? Go home! 가세요! 엄마가 부릅니다! Mother father gentleman. 난 뒤졌다. 살려주세요! 말자님 살려주세요 절. 말자님,
간다.
엄마가 부릅니다. 집으로 오길 바래. Come on baby.
내 아버지의 피를 끝장을 내지.
그러니까 일반 에이피들이 좀 상대하는 거랑 똑같아요 결국에.
엄마가 널 부른다.
끌어.
그러니까 함부로 덤비지 마, 알겠지? 너가 함부로 해야 할 상대가 아니야. 카미라.
내게 저들은 아무것도 아니.
그러니까 이게 쉬바나가 아빠도 부르. 아, 아빠도 불러? 그럼 보내줘야지. 야, 아빠도 부른대 너. 야, 아빠도 부른대. 아빠도 부른댄다. 빨리 가라.
멍청이냐?
어? 아빠도 부른다는데?
참을성 없이는 좋은 사냥꾼이 될 수 없.
Double kill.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빠도 부른대. 빨리 가. 제가 또 이게 손해죠, 이렇게 되면. 아빠도 부른다고 해서 보내줬습니다. 아빠도 부릅니다.
쟁이 냄새가 나는
고험. 아빠도 부른다는데 가야지. 억장이 무너지지. 겁나 어, 억울할걸? 탑의 계보에도 지금, 탑 족보에도 지금 이름을 못 얹었거든.
학살 중
지금 카미 사십오 대 팔십구입니다. 씨에스 두 배. 자, 그 다음 템 뭐 가야 하느냐. 이거 루덴의 메아리 가세요. 템이 꼬이는데 근데 이렇게 됩니까? 이것도 나쁘지 않으니까 이거 먼저 갑시다.
전투 전후
가자, 조냐다. 조냐. 아니 무슨 쉬바나가 조냐를 가요! 쿨 타임 십 퍼센트. 게이득.
대마시아 멸망.
이거 그리고 이게 십 분 되면은 이거 바뀌어야 하는데? 십 퍼센트? 아닌가? 왜 안 바뀌지? 깨달음. 깨달음 왜 안 바뀌지? 곧 바뀔 거예요 아마.
저들은 마지막을 보게.
자, 아빠가 부릅니다. 아, 카미 사라졌어. 어디로 갔어? 레벨 십이에요? 아, 나 십 분이 아니라 레벨 십이었어? 고시네 그러면. 안녕, 잭스가 부릅니까? 갔나보다 집에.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탈출했나봐.
Double kill.
탈출했다 이거. 자, 잘 보세요 여러분들. 어떻게 하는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쫄았구나. 아, 까비. 상관없어요. 안 맞아도 상관없는데 맞았으면은 아빠가 부릅니다. 아빠가 부릅니다! 어? 국가가 부르나 이젠? 기다려라. 요번엔 국가가 부른다. 국가가 부릅니다! 오, 면제 면제. 지금 <laughs> 군면제 아주 good. 좋아요. 안되네. 굉장히 뻘쭘해졌어요. 엄마가 부르나? 요번엔? 엄마가! 엄마도 안 불러. 와, 누가 부르는 거야 도대체? 아, 쟤 누가 불러요 지금? 누가 부르는 거냐? 그냥 갔네.
내 분노를
자, 굉장히 괜찮죠?
포탑을 파괴.
에이피 쉬바나 괜찮다. 탱도 되고. 이거 보시면서 진짜 괜찮다라고 느꼈을 거예요 여러분들. 가세요? 어? 아, 이걸 안 가네.
포탑을 파괴.
가세요! 엄마가 불러요!
아군이
엄마가 불러버렸어? 가세요! 너도 가세요! 스치듯 안녕이다.
학살 중입니다.
가차없이 처단할
스치듯 안녕. 어, 나 이거 다이브 안 되는데? 나이스. 까비. 이게 쉬바나가 궁이 빠지면 조루가 돼가지고 되게 쉽죠? 이게 팀이 잘해줘서 그런 거예요 이거.
나 같은 존재와
근데 이제 한 라인을 이렇게 좀 안정적으로 압살을 시킬 수 있다라고 하면은 할만하지. 그쵸? 자, 그 다음 템 루덴. 루덴은 어떻게 됐건 간에 가긴 가야 돼요 여러분들.
전투 전에
루덴을 왜 가야 하느냐, 이게 라인 클리어라든지 아니면은 궁이 없었을 때 그 데미지를 상쇄하기 위해서는 루덴이 필요합니다. 되게 좋지. 이거 한타도 좋아. 근데 중요한 거,
데마시아의 적 멸망하리.
카밀 나갔어? 국가가 불렀나 본데? 한 일 년 오 개월 못 들어오겠다니. 아, 제가 한 top laner를 그냥 정지를 시켜먹었네. 이거 미안합니다. 예, 지금 카밀 본, 카밀님 보고 계시면은
겁쟁이 녀석이
엄마랑 잘 지내세요. 음. 어머님 좋아하시겠네, 징그리에. 아들의 게임을 접게 만들어줬잖아. 가족과 함께 주말을 보내시라는 거죠. 깊은 뜻 좋았어.
데마시아의 적들 멸망.
깊은 뜻 기가 막혔어. 이게 한타 가죠 이제. 자, 보세요. 이게 poking 구도일 때 진짜 센데 그냥 일부러 그냥 궁을 그냥 쓰시면 돼. 이거 근데 좀 위험. 이건 좀 위험해요 이거.
도망치는 게 좋아.
미드, 미드 그냥 미는 게 나을 것 같아. 좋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한번 빠졌다가 이 빵. Good. 데미지 별로 안 나온다는데. 빵! 이거죠! 집에 가세요!
포탑을
집에 가세요! 집에 가세요. 걸어가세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다.
집에 가세요. 나 집에 못 갔어? 나이스. 게임 끝났네? 십육 분 클리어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살짝 빠지면서.
나 같은 존재는
끝났네요, 이거. 이거는 빨리 끝내는 게 매너일 것 같아. 띵! 카밀아, 엄마가 널 부른다! 이상 AP 탑 쉬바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스트레스가 없어. 아, 이게 솔랭은 너무 스트레스인데 스트레스가 확실히 없네요.